벅차오르는 그런 감정, 취뽕, 취업의 뽕.
뽕! 뽕!
이래서 취업을 해야 되겠구나.
인턴 경력 많이 쓰라고 하더라고요. 왜 그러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토익리그의 캔캔팀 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Can you can can you can.
네, 아무튼 어떤 일로 저희가 이곳에 오게 됐죠?
네. 저희는 오늘 리이드사의 일일 인턴 체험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네. 아, 출입증.
가장 중요한 유튜버의 필수.
오. 이제 이 출입증까지 받았으니까 본격적으로 올라가서 어떤 업무를 진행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실까요? 뭐야, 뭐, 가고 있었어? 너무 오래 본 거 아니야?
아쿠아리움에 온 것 같아요. 어머, 이거 좁은데요? 우와.
대체 언제 들어가?
채용 전환형 인턴인 거죠?
체험 인턴 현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그 리드를 맡고 있는 권윤이라고 합니다.
프로젝트 매니저 김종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경영학이랑 언론정보학 전공했고 지금 이제 구직 중인.
네.
미용실에서 머리도 하고 오셨나 봐요.
저 셀프 드라이어 합니다.
시험 혹시 몇 번 정도 봐?
전 총 5번 봤어요.
전 3번 정도.
본인 성격에 대해서
전 최근에 한 그룹을 형성이 된 게 있어가지고
아이돌. 아, 무슨
제가 그럴 깜냥이 안 돼가지고 개인적으로 리드하는 걸 좋아하는데,
리드는 전데.
네, 리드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팔로우, 아니요.
효과 본 것 같은데 약간 얘기. 약간 어떻게 해야 돼?
캐릭터를 해주시면은
그러니까 아예 막 인턴 경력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친밀도를 다지면서 그래도 일 처리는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었고,
친밀도 높이는 방법이 있나요?
저는 경청이라고 생각하는데 나 뭐뭐 했다? 라고 하면은 덮어두고 듣습니다.
근데 저희는 유저분들이랑 상담할 때 그러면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얘기 나눠도 될까요? 제가 커피 같은 거를 좀 타와서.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까지?
네, 저는 그렇게.
너무 이렇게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내 얘기 안 듣는 거야 막 이러면 그 사람 이상한 사람이거든요.
아, 예. 어떤 업무라는지 정확하게 모르고.
해보겠습니다.
뭐 먹을지 지금 평양냉면 어떠세요? 네. 괜찮으시겠어요? 왜요? 아니, 거기가 좀 가격대가 있어갖고.
냉면 한 그릇에 3만 원 막 이러진 않잖아요.
그럴 거예요. 너 짜줘. 형, 이것 좀 짜줘. MBTI로 그 스테레오타입 그 시리가 진짜 갑자기 유명해진 거예요.
이제 진짜로 업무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업무는 일단 퀴즈 제작이랑
네.
네.
그리고 자료조사 두 가지.
인턴 무경력자로서 무슨 일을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말하면.
지금 이제 사람은 뭔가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5분 동안 한 거 아무것도 없다. 알 것 같아요. 왜 야근을 그렇게 하고. 이게 오후 한 두세 시쯤 되면 느낌이 딱 오는구나. 와, 오늘 집에 못 간다, 이거.
어머, 뭐야 이거?
이거 먹을 때마다 자동으로 청구되고 그런 거 아니죠? 출연료 안 받고 그런 거 아니죠?
여기 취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공채가 언제 뜬다고요? 아, 진짜 여기 있으면 살찌겠다.
여기 아까 준석님께서 한번 저희 과제 드린 거
사실은 그 소비자 관련해서
괜찮아. 기억해내.
플랫폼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해를 더 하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좀 없던 것 같은데? 저희 알아요?
사실 알긴 아는데, 아, 정말 잘 가르칠 수 있나?
알아요? 네.
확신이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진짜.
한꺼번에 두 군데서 결제하지 않아요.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had나 have를 넣어가지고 어려운 문제를 만들어 볼 수도 있겠다.
이거는 되게 포인트를 잘 뽑으신 것 같아요. 저희 입장
근데 이미 이 문제
두 분 다 되게 짧은 시간인데 과제를 성실하게 해주신 것 같아서 네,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1일차 끝나고 인터뷰입니다.
오늘 출근 후기.
이 사원증이란 걸 목에 걸고 차오르는 그런 감정을 취뻥, 취업의 뻥 이런 걸 느꼈어.
뽕! 아, 인턴 경력을 많이 쓰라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왜 그러는지 알 것 같아요. 아까 프로젝트 잠깐 우리가 하는 와중에서 되게, 되게 많이 배웠습니다.
토익 가지고 이렇게 잘 써먹을 수 있는, 보통 그냥 제출만 하고 끝이잖아. 공부한 게 바탕으로 진짜 이건 좀 잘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네.
내일은 어떻게 준비해서 올 건지.
저는 자기소개서도 그렇고 그 회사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아, 맞아.
회사에 일단 팬이 돼야 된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또 뵐게요.
아, 내일 또 출근해야 돼요? 그럼 오늘 야근하고 내일 출근 안 하면 안 돼요? <laughs>